안녕하세요. 추억을 담아둔 비디오 가게 제트 테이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곳은 2000년대의 소중한 추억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곳, 바로 여러분과 함께 그때 그 시절을 다시 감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는 추억의 테이프를 감아드릴 비디오 가게 사장 이다감입니다. 요즘 레트로와 Y2K가 돌아오면서 그 시절의 감성들이 다시 피어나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 추억을 한번 테이프처럼 감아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우리 모두 그때로 떠날 준비 되셨죠? 함께 추억을 재생해볼까요?
넌 나의 sunshine.
네, 7화로 돌아온 비디오 가게입니다. 모두들 중간고사 잘 보고 오셨나요? 신입생분들은 첫 중간고사라 많이 떨렸을 것 같은데요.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 비디오 가게에서 감아볼 테이프는 바로 Almost Paradise. 이 노래 들어본 적 있죠? 한국인이라면 모를 수 없는 꽃보다 남자의 OST입니다. 2000년대에는 주 이야기거리가 드라마 내용일 정도로 모두들 드라마에 빠져 있었죠. 첫 번째 테이프는 바로 드라마 열풍시대입니다. 2000년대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꽃보다 남자, 다들 기억나시죠? 금잔디, 구준표, 윤지우, 소희정, 송우빈, 이른바 F4라는 말이 유행처럼 번질 만큼 이 드라마는 엄청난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평범한 여고생 금잔디가 우연히 금수저 학교인 신화고에 입학하면서 최상류층 남학생들인 F4와 얽히게 되고, 특히 금잔디와 구준표는 티격태격하면서도 점차 서로에게 마음을 열어가죠. 그 로맨스가 정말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드라마가 방영되던 2009년, 저는 학교 끝나고 집에 오자마자 본방사수를 꼭 했었는데요. 지금 다시 보면 이렇게 오글거리는 걸 어떻게 봤지 싶다가도 그땐 F4가 얼마나 멋있던지 정말 눈을 떼지 못했었답니다. 당시 온 국민이 F4에 미쳐 있었다는 것을 시청률 30%로 증명하고 있죠. 이 드라마는 일본 만화를 원작으로 하고 있지만 한국식 감성과 비주얼로 재탄생하면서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아시아 전역에서 한류 붐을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했어요. 그럼 꽃보다 남자의 대표 OST인 파라다이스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네, 꽃보다 남자의 대표 OST 파라다이스 듣고 왔습니다. 진짜 듣자마자 등장인물들이 새록새록 떠오르지 않나요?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바로 드라마 궁입니다. 2006년에 방영됐던 이 드라마는 지금도 왕실이 존재한다면 이라는 상상에서 시작됐어요. 인기 만화 궁을 원작으로 평범한 신분의 여고생 채경이 할아버지끼리의 약속 때문에 왕위 계승자인 세자 이신과 정략 결혼을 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당시에 정말 신선했죠. 신채경 역에는 윤은혜 배우, 황태자 이신 역에는 주지훈 배우, 두 배우의 케미는 물론이고 궁 안을 배경으로 한 세트며 의상이며 진짜 보는 재미가 쏠쏠했어요. 내용도 흥미진진했죠. 처음엔 낯설고 어색했던 둘이 서서히 마음을 열어가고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만큼 충돌도 많았지만 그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감정들이 꽤 현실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채경이 혼자 고민하며 눈물 흘리던 장면. 이신이 말은 툭툭 내뱉지만 눈빛에서 애틋함이 느껴지던 순간들. 그런 디테일한 연기들이 지금 봐도 참 인상 깊어요. 그리고 주지훈 배우는 이 드라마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죠. 패션이며 헤어스타일까지 그때 정말 유행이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화 기억하시나요? 흑백 화면 속에서 딱 두 사람만 컬러로 나와 입 맞추는 장면. 굉장히 인상 깊었죠. 그 장면이 실제로는 게릴라 촬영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주변 사람들도 진짜 커플인 줄 알았다네요. 그래서 그런지 실제로 있을 법한 이야기 같고 더 몰입됐던 것 같아요. 드라마 궁은 단순히 사랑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인물들의 성장, 갈등, 그리고 어쩌면 되게 낯선 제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담아낸 작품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궁을 떠올리면 빼놓을 수 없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하우엘과 제이가 함께 부른 사랑인가요? 노래 듣는 동안 여러분의 드라마와 추억이 담긴 사연 보내주세요. 노래 듣고 왔습니다. 오늘도 청취자분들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콩닥콩닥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릴 때 내 이름은 김삼순을 정말 재미있게 봤어요. 당시에 엄마랑 저녁 먹고 나서 같이 본방사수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삼순이가 김주원이랑 싸우면서도 점점 가까워질 때마다 제가 다 설레고 울고 웃고 그랬죠. 특히 케이크 가게에서 일하는 삼순이를 보면서 나도 커서 파티시에가 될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 당시엔 학교 끝나면 습관처럼 빵집 앞에 들려서 케이크 진열대를 뚫어져라 보곤 했죠. 드라마에 나오는 케이크들이 어찌나 예쁘고 맛있어 보이던지요.
심지어는 삼순이가 만드는 케이크 이름까지 따라 적어봤던 적도 있어요. 무엇보다 삼순이 캐릭터가 너무 솔직하고 당차서 사춘기였던 저한테도 뭔가 위로가 됐던 기억이 나요. 뚱뚱하다고 놀림받아도 당당하고 자기 감정에 솔직하고 눈물 흘리면서도 꿋꿋하게 일하는 모습이 진짜 멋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마음속으로 나도 삼순이처럼 살고 싶다고 다짐했었죠. 아직도 친구들이랑 나 김삼순이야 하면서 장난치던 때가 생각나요. 드라마 장면 하나에 우르르 웃고 대사 따라하며 놀던 그 시절. 지금은 각자 바쁘게 살고 있지만 내 이름은 김삼순 이야기만 나오면 다 같이 그 시절로 돌아가는 기분이 듭니다. 그땐 모든 게 소중하고 반짝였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콩닥콩닥님의 사연을 읽으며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내 이름은 김삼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랑했던 드라마죠. 삼순이의 솔직한 말투, 김주원과의 밀당, 그리고 케이크 가게에서 펼쳐지는 따뜻한 이야기까지. 그때는 드라마 하나하나가 일상의 낙이자 감정의 일부였던 것 같아요. 저도 삼순이가 만든 케이크를 TV로 보면서 괜히 군침 돌고 그 따뜻한 조명 속 장면들이 너무 예뻐서 따라 그리고 싶었던 기억이 나네요. 무엇보다도 삼순이처럼 자기 감정에 솔직하고 당당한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이 위로를 받고 또 용기를 얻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나도 삼순이처럼 살고 싶다는 말. 지금 들어도 마음 한구석이 찡해지네요. 그 시절 모두가 삼순이 안에 자신을 비춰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감정을 다시 꺼내볼 수 있게 해주신 콩닥콩닥님, 다시 한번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럼 내 이름은 김삼순 OST She Is 듣고 두 번째 테이프 감아보겠습니다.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 와, 언제 들어도 너무 좋은 노래네요. 자, 이제 두 번째 테이프를 감아보겠습니다. 스크린 속으로 떠나는 시간여행, 필름 속 타임 슬립. 2000년대 우리를 설레게 하고 때로는 울컥했던 영화 한 편을 골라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작품이 그 시절 감성을 다시 불러올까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추억을 소환할 작품 한 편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테이프는 바로 통통 튀는 로맨스와 첩보 액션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영화 7급 공무원입니다. 이 영화는 2009년에 개봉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작품인데요.
줄거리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국정원 요원 수지와 재준의 연애 이야기예요. 두 사람은 서로의 정체를 모른 채 연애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알고 보면 둘 다 국가정보요원이라는 반전이 숨어 있죠. 수지는 맡은 임무에 철두철미하고 냉철한 성격인데 반대로 재준은 조금 허당미가 있는 순수한 남자예요. 두 사람의 성격 차이에서 오는 로맨틱한 갈등, 그리고 첩보작전 중 생기는 코믹한 상황들이 영화의 재미를 한층 더 끌어올려줍니다. 그리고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진짜 첩보 영화처럼 액션 장면들도 꽤 본격적이었어요. 달달함과 긴장감이 적절히 섞여 있어서 보는 내내 눈을 뗄 수 없었죠. 그럼 영화 속 로맨틱한 분위기를 떠올리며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점점 거쳐가고 있는 날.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영화 7급 공무원, 여러분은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이 영화가 개봉했을 때가 2009년 초였는데요. 당시 한국 영화계엔 스릴러나 멜로 위주의 작품이 주를 이루고 있었던 시기였어요. 그런 와중에 등장한 이 로맨틱 첩보 코미디는 신선한 장르였죠. 보는 사람 입장에선 로맨스를 기대하고 갔다가 생각보다 꽤 본격적인 액션과 반전 있는 스토리에 놀랐던 기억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영화의 또 하나의 매력은 바로 연출의 위트였어요. 숨막히는 첩보 작전 중에도 갑자기 빵 터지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고 감정선이 깊어질 땐 의외로 따뜻한 대사 하나로 분위기를 환기시켜주기도 했죠. 저도 영화를 보며 이런 게 로맨틱 코미디지 싶었던 순간들이 많았어요. 또한 당시 커플들이 이 영화를 보고 나면 너도 나한테 정체 숨기고 있는 거 없어? 이런 농담도 유행처럼 했다고 해요. 그만큼 많은 관객들의 공감과 재미를 동시에 잡았던 작품이었죠. 지금 다시 봐도 그 시대 특유의 감성과 유쾌함이 묻어나는 영화예요. 영화 7급 공무원은 세련된 블록버스터와는 또 다른 매력인 것 같습니다.
Be my man, baby I want your love.
오늘 저희 비디오 가게에서는 2000년대 드라마와 영화 7급 공무원의 테이프를 감아보았는데요. 그 시절 감성이 느껴지셨나요? 그때 그 시절의 이야기가 다시 한번 추억 속으로 여러분을 이끌어갔던 것 같네요. 오늘 방송을 들으며 떠오른 여러분의 추억은 그 무엇보다 소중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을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다시 듣고 싶으시면 다우미디어센터 유튜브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추억 테이프를 준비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수빈 PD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비디오 가게 제트테이프의 이다감이었습니다.
널 떠난 사람 잊을 수 있다면 널 울린 사람 걷어낼.